염증 해방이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내장지방 다이어트 9계명 1. 식사는 길게 하기. 빨리 먹을 경우 뱃살이 쉽게 찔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인슐린 때문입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처리하는 동시에 지방을 합성시키는 호르몬입니다. 급하게 먹는 속도만큼 혈당이 치솟고 이를 조절하기 위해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과잉 분비하게 되는데요. 혈중 인슐린 수치가 높으면 지방이 쉽게 쌓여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변합니다. 식사를 20분 이상 천천히 하는 습관을 들이면 뱃살이 잘 찌지 않습니다. 2. 수시로 물 마시기. 우리 몸에서 노폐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땀과 대변, 소변을 통해서인데 모두 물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일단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야 좋은 것을 채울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을 대사시키는 과정에서도 칼로리가 소비됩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고 배출시키는 것만 잘해도 다이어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3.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기. 4. 밥은 소식하기. 밥을 줄이고 반찬을 통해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등을 충분히 섭취함으로써 대사 과정을 촉진시켜 내장지방은 빠지고 덤으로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반찬을 짜게 먹으면 물을 많이 들이켜게 되어 부종이 생기고 혈압이 높아지는 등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밥은 소식하고 반찬은 싱겁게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5. 단백질 충분히 섭취하기. 하루 적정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1kg당 1g 정도로 계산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몸무게가 60kg라면 하루 60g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한 셈입니다. 그리고 몰아서 섭취하는 것보다 식사할 때마다 두부, 콩, 생선, 계란, 닭고기 같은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해야 효율이 올라갑니다. 6. 저녁 식사 가볍게 하기. 가끔 저녁에 회식을 하거나 친구들과 만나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주 반복되지만 않으면 말이지요. 저녁 식사 모임 후 조금 과식한 것 같은 날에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일부러 걷거나 달밤에 체조라도 해서 그날의 과잉 칼로리는 그날 해결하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7. 간식 챙겨 먹기. 간식은 잘만 활용하면 내장 지방을 빠르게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주전부리를 챙겨 먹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허기진 상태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폭식과 과식을 하게 되니까 이럴 때는 식간의 허기를 면할 정도로만 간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다이어트용 간식으로는 아몬드, 캐슈너트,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 당근이나 샐러리 같은 채소 스틱 정도가 적절합니다. 8. 설탕을 멀리하기. 설탕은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해 도파민을 분비시켜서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데 이 회로를 자주 사용하면 내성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 설탕은 혈당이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는데 혈액 속에 인슐린이 많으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찝니다. 문제는 우리가 의식하지 않는 사이 모르고 섭취하는 설탕입니다. 가공식품이나 음료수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이런 식품에 들어가는 정제당, 액상과당, 옥수수 시럽 같은 첨가당은 내장지방을 쌓이게 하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원인이 됩니다. 집에서 요리할 때만이라도 설탕 사용을 최소화하고 평소에도 설탕이 들어간 가공식품은 멀리하면서 건강을 적극적으로 챙기시길 바랍니다. 9. 걷기 운동하기. 내장지방을 태우려면 대사 과정에서 산소가 필요합니다. 유산소 운동 중에서는 오래 하더라도 지치지 않는 운동이 효과적인데 그 이유는 지방을 분해하고 녹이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장지방 다이어트 시 가장 추천하는 운동 중 하나가 걷기 운동입니다. 제대로만 걸으면 달릴 때보다 더 빠르게 지방을 연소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걷기 운동은 뱃살을 빼는데 가장 효과적이고요. 뱃살 금기 음식 3가지. 뱃살을 찌우는 음식으로 한국인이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탄수화물입니다. 밥을 주식으로 하고 빵, 면, 떡, 과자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계속해서 자주 먹는 습관은 탄수화물 과잉 섭취를 부릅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소개할 3가지 음식은 늘어나는 뱃살과 만성염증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조금은 멀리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1. 초밥. 초밥은 가공 없이 날것으로 섭취하는 데다 장인정신, 고급스러운 이미지 때문에 건강식으로 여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초밥은 패스트푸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실제 에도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초밥은 거리에서 빠르게 대량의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 준비된 음식으로 포장마차에서 팔았다고 합니다. 초밥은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그런 만큼 혈당을 빠르게 치솟게 하는 음식입니다. 그런 초밥이 내장지방에 적이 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초밥에는 설탕이 들어간다는 사실이지요. 초밥에 사용되는 밥은 식초, 설탕, 소금을 약 2대1대 0.5의 비율로 섞은 단촛물로 간을 합니다. 게다가 양도 적지 않습니다. 밥 한 공기를 약 200g으로 보는데 초밥 10개만 먹어도 약 250g이니 밥 한 공기를 훌쩍 웃도는 양이 됩니다. 2. 짜장면. 가볍게 즐기는 짜장면은 1인분이 약 864칼로리나 되는 꽤 무거운 한 끼 식사입니다. 무려 공깃밥 3그릇과 맞먹는 칼로리지요. 보통 면, 춘장, 돼지기름, 채소, 고기 등의 재료들을 기름에 가열하는 방식으로 제조하기 때문에 내장지방 축적에 최적화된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칼로리보다 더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캐러멜 소스를 넣은 춘장인데요. 요즘에는 캐러멜 색소와 감미료를 넣어 대량 생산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짜장 소스는 춘장에 식용유와 돼지기름을 넣고 볶아 만드는데 캐러멜 소스가 열과 만나 산화되면서 최종 당화산물, 즉 당독소를 만들어냅니다.
당독소는 몸에서 빠져나가지 않고 혈관벽에 들러붙어 혈관을 녹슬게 하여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짜장면을 건강하게 즐기려면 번거롭더라도 짜장 소스를 직접 만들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춘장은 최대한 적게 넣고 양파를 많이 넣어 간을 조금 싱겁게 합니다. 3. 떡볶이. 떡볶이는 한국인의 소울푸드지만 안타깝게도 떡볶이 떡과 소스 조합은 내장지방에 치명적입니다. 떡은 고밀도 탄수화물이기에 내장지방에 쉽게 쌓이게 하고 설탕을 듬뿍 넣은 떡볶이 소스는 전분과 당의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이지요. 여기에 나트륨 함량도 높아서 1일 나트륨 섭취 기준치의 60에서 70%에 육박하는 달고 짠 단짠 음식입니다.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밀키트 제품도 대부분 원재료를 확인해보면 떡볶이 국물에도 진한 맛과 풍미를 위해 춘장이나 짜장 분말이 첨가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짜장면과 마찬가지로 당독소 함유량이 높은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삼가야 할 음식이고 복부비만과 고지혈증이 있는 사람도 자주 먹어서는 안 됩니다. 영양 간식으로 떡볶이를 먹고 싶다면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춘장 없이 소금은 적게, 설탕은 스테비아 같은 대체당을 사용해보세요. 버섯을 듬뿍 넣는 등 단백질 재료를 추가한다면 영양도 충분히 채울 수 있겠지요. 내장 지방을 활활 태우는 걷기 운동법. 걷기 운동의 가장 큰 차별점은 심박수인데요. 심박수를 끌어올려야 숨이 차면서 산소 흡입량이 많아지고 산소 흡입량이 많아져야 지방을 활활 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걷기만 해서는 심박수가 올라가지 않거든요. 그런데 심박수가 너무 올라도 문제입니다. 지방이 타지 않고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이라는 탄수화물만 급하게 끌어다 쓰기 때문입니다. 지방이 효율적으로 연소되는 심박수는 본인 최대 최대 심박수의 70% 정도인데요. 220에서 나이를 뺀 뒤 0.7을 곱하면 적정 지방연소 심박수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50세라면 최대 심박수는 220-50은 170이고 여기에 0.7을 곱한 값인 119가 지방연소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심박수가 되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으로 심박수를 지방연소 구간까지 끌어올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속도를 높여 걸으면 숨이 차고 심박수가 올라가는데 일정한 간격을 두고 속도를 빠르게 다시 느리게 조절합니다. 이렇게 속도를 높였다가 낮추기를 반복하며 걷는 것을 인터벌 워킹이라고 합니다. 염증을 줄이는 근육 호르몬. 2007년 응용생리학 저널에서 발표된 논문에는 근력 운동을 하면 운동에 관여하는 근육인 골격근에서 마이오카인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마이오카인은 근력 운동을 통해서만 활성화되는 호르몬으로 근육 주변을 비롯해 뇌, 내장지방, 부신, 췌장, 혈관, 간, 뼈, 피부 등 신체 내 다양한 장기들에 영향을 줍니다. 지금껏 알려진 마이오카인 종류만 해도 650가지가 넘는데 그중 아이리신은 백색지방을 갈색지방으로 바꿔 지방을 연료로 태우도록 돕고 비만과 당뇨를 예방하는 효과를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밖에도 뇌 인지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등 다양한 역할을 가진 마이오카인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주목할 것은 면역과 염증에 관여하는 마이오카인인 인터루킨-6입니다. 운동할 때마다 근육에서는 인터루킨-6이 분비되어 코르티솔 생성을 자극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관절에 생기는 대표적인 만성염증 질환인 류머티즘성 관절염에도 운동을 통한 마이오카인 분비가 항염증 반응을 유도해서 잠재적 치료법이 될 수 있음이 밝혀진 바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에 자극을 주는 꾸준한 운동은 내장지방 제거뿐만 아니라 마이오카인의 원활한 분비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운동을 통한 근육 호르몬 생성은 만성염증에서 해방되기 위한 자가 호르몬 요법이나 다름없습니다. 보디빌더처럼 무리하게 근육을 키우라는 말은 결코 아니고 여성은 체중 대비 근육량 30에서 35%, 남성은 40에서 45% 정도면 적절합니다. 염증의 주범 백색가루. 만성염증은 꼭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외부 침입자를 통해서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신체 내부의 요인으로 발생하는 만성염증도 상당한데 그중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 바로 설탕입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건강에 큰 문제가 됩니다. 단순히 치아를 썩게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염증이 잘 생기는 체내 환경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스위스 취리히 대학교 내분비내과 교실에서는 29명의 건강한 남성에게 매일 설탕이 첨가된 음료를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3주 후 혈액검사를 해보니 모든 사람의 염증 지표가 상승하였으며 체중, 공복혈당 그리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알려진 LDL 콜레스테롤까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비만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6개월간 매일 설탕 첨가 음료 한 캔을 섭취한 그룹의 염증 수치와 통풍을 유발하는 요산 수치가 증가했고 설탕이 없는 다이어트 소다를 마신 그룹의 요산 수치는 증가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1일 당류 섭취량은 2000칼로리를 섭취하는 성인 기준 약 25g입니다. 이를 각설탕 3g으로 환산하면 8개 분량인데 콜라 한 캔에는 각설탕 10개가 들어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자주 섭취하는 빵이나 과자, 떡 등에도 알게 모르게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 한국인의 평균 1일 당류 섭취량은 60에서 70g 수준이라 기준치를 훨씬 웃돌고 있지요. 설탕뿐만이 아닙니다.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가는 당류인 과당은 더 큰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음료수와 자양강장 음료에는 액상과당이 첨가됩니다. 액상과당은 특히 간에 부담을 주는데 당을 지방으로 전환시켜 지방간이 생기게 하고 더 진행되면 간에 염증을 발생시킵니다. 혈압과 혈당을 상승시키고 식욕 조절 회로를 교란시켜 살이 쉽게 찌는 환경을 조성하며 전신염증을 일으키는 첨가당이지요. 설탕 대신 대체당은 괜찮을까? 최근에는 설탕 대신 대체당이나 대체감미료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설탕처럼 달지만 칼로리가 거의 없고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서 당뇨 환자가 먹어도 무방하기 때문입니다.
단, 다양한 대체 감미료가 인체 내 어떤 부작용을 초래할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연구 중이니 무턱대고 과하게 섭취하는 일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인공적인 방법으로 합성된 합성 감미료들이 있습니다. 사카린, 아스파탐, 스크랄로스, 아세설팜, 포타슘이 이에 해당됩니다. 설탕보다 당도가 200에서 300배 높고 칼로리는 제로이며 가격이 저렴하기에 여러 가공식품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가정에서 직접 구매할 일은 없지만 알아두면 가공식품 구입 시 어떤 합성 감미료가 쓰였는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합성 감미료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아스파탐입니다. 1965년 미국에서 개발된 아스파탐의 칼로리는 1g당 4칼로리로 설탕과 비슷하지만 설탕보다 200배 이상 달아 적은 양으로 당도를 높일 수 있어 제로 칼로리 음료나 막걸리에 많이 첨가됩니다. 과도한 섭취 시 인체에서 포름알데히드로 변해 암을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므로 가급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꿀, 메이플 시럽, 코코넛 슈거 등 자연에서 얻은 천연당이 있습니다. 꿀은 몸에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엔 함정이 있습니다. 천연당은 모두 자연유래 물질이기 때문에 몸에 좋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지만 설탕처럼 포도당이나 과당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방심하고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천연 추출 감미료는 식물의 잎이나 과일, 종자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대체당입니다. 스테비아, 나한과 알룰로스, 자일로스가 여기에 해당되지요. 자연유래 성분에서 추출했지만 가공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꿀이나 메이플 시럽 같은 천연당과는 다르다고 할 수 있으며 혈당이 오르지 않더라도 과잉 섭취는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설탕을 듬뿍 사용하는 것보다는 대체당을 쓰는 것이 낫습니다. 그러나 대체당에 의지해서 여전히 단맛에 중독된 상태로 있게 되면 만성염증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대체당은 장내 미생물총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편을 기대해주세요.